자, 이번 시간에는 예, 여러분들이 그누보드를 설치를 하시고 그누보드 디렉토리 안에 여러가지 파일 중에서 꼭 손을 보아야 할 파일이 있습니다. 손을 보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 업로드를 하셔도 동작을 하지 않거나 에러가 뜹니다. 예, 그러한 부분을 제가 찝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누보드 디렉토리를 보시면 상당히 파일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걸 갖다가 일일이 봐야 하느냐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나는 뭐 단순한 로직으로 홈페이지를 만들 것인데 아주 굉장히 복잡하다, 아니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저한테 많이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자, 그래서 전부 다 여러분들이 일일이 어, 코딩을 하셔야 되는 것은 아니고 몇 가지 부분만 살펴보셔도 됩니다. 자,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요 루트 폴더. 그누보드 지금 제가 루트 폴더 있죠. 예, 루트 폴더, 루트 폴더에 보시면은 이 common하고, 아니 common이 아니라 config하고 dbconfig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요 두 개 파일은 여러분들이 꼭 예, 들어가셔서 수정을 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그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dconfig하고 예, dbconfig 파일입니다. 자, 자, config 파일부터 보겠습니다. config 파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제가 지금 어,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는 방식으로 따로 그누보드 폴더와는 별도로 이, 어, 저 같은 경우 지금 제원이라고 폴더를 만들고, 만들어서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자, 요렇게 어, 제원이라고 에, 따로 어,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어, 둘 폴더를 만들고 작업을 하신다면은, 자, 이렇게 어, 그 디렉토리에 대한 변수를 설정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변수를 설정을 했습니다. 자, j라는 변수를 만들고요. 아, j라는 변수를 어, g 포패스 점 예, 더 에, 결합해주는 연산자죠. 점 연산자. 자, 그리고 어, 지포 패스에서 어떻게 가야 되죠? 한 경, 한 디렉토리 내려가서 자, 재원이라는 예, 디렉토리를 찾아가면 되겠죠. 이렇게 이 지금 요 지금 파일이 위치해 있는 위치가 예, 보드 안에 config 점 피에이치피, 그러니까 그누보드 root에 있습니다. 그누보드 root입니다. root. 그누보드 root에서 볼 때의 경로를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누보드 root, 그누보드 root 볼 때, root에서 볼 때 이런 식으로 예, 상세 페이지 경로를 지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예, 필요한 것이 내려가 보시면 뭐 예, 이런 것들은 손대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아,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여기 쿠키 도메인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 자, 요 주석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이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haracter set 같은 경우는 제가 쓰, 지금 쓰고 있는 버전이 유티에프 팔이고 해서 굳이 손댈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또 손 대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은 여러분이 예, 꼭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수정을 하지 않으면은 아웃 로그인에서 아이디, 패스 입력을 하고 제대로 치고 들어가도 들어가도 로그인이 되지가 않아요. 로그인이 안 되고 로그인이 일체로 되지가 않습니다. 제가 처음에 그런 에러를 겪고 나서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나 했는데 알아보니까 결국 이 config 파일에 이 부분을 설정을 해놓지 않고 그냥 디폴트 상태인 이 상태에서 업로드를 시키고 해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그런 에러가 떴던 것입니다. 요거를 설정해 주시지 않으면 로그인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예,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석이 친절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주석대로 예, 아, 이 아래에 있는 주석을 참조하셔서 예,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어, 다음은 dbconfig 파일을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dbconfig라는 것은 예, 여러분들이 MySQL 디비에 접속을 할 때 MySQL 디비에 접속을 할 때 필요한 그 사용자 아이디라든지 패스워드 그리고 어, 들어갈 디비를 갖다가 어, 정하는 그런 설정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변경하시지 않으시고 그대로 넣으시면은 절대로 작동, 작동하지가 않습니다. APM setup에서 사용한 그대로 넣으면은 백 퍼센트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업로드를 하시기 전에 반드시 이 설정은 예, 호스팅 업체에 보시면은 MySQL host user 패스워드 디비 요 정, 요런 정보가 싹 다 예, 나와 있습니다. 요, 요런 정보를 어, 알려주는 도움말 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 정보를, 그런 페이지를 어, 참조를 하셔서 예, MySQL host user 예, 패스워드 디비를 음, 자, 그 자기 자신의 웹 호스팅 계정에 맞게 예, 고치시고 나서 저장하시고 하시면 에러가 뜨지 않고 예, 정상적으로 그누보드가 동작을 합니다. 이 부분 dbconfig입니다. 루트에 야, 그리고 config 점 피에이치피 이 두 개 파일은 여러분들이 꼭 손을 보셔야 됩니다. 아, 저도 초창기에는 그누보드, 음, 그누보드를 한참 몰랐을 때, 그때, 예, 이렇게 수정을 하지 않고 그냥 올리고, 아니 왜 이게 도대체 되지 않나 굉장히 신경질이 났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서 이 그대로 올려서 바로 그런 에러가, 에러를 많이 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자, 요번 시간에는 이 게시판을 보시면은, 자, 이게 원래 이러한 게시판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제가 자, 필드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필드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록을 가보면은, 자, 리스트는, 리스트는 일반적으로 그누보드의 디폴트 세팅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자, 글쓰기를 눌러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번역 분야, 분야, 분량, 옵션 이런 것들이 다 제가 일일이 예, 스킨에서 스킨에서 예, 만든 것입니다. 스킨에서 수정, 손을 본 것입니다. 요걸 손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글쓰기뿐만이 아니라 자, 뒤로 가서 예, 쓰여진 글을 볼 때에도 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 번역 유형, 분야, 자 이러한 아까 예, 글쓰기 했을 때 변경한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또 예, 보시면은 예, 이게 지금 이, 요 부분도 또 바꿔야 됩니다. 요 스킨이 뭔가 하면은 바로 예, 자 라이트 스킨 그리고 비유 스킨이 되겠습니다. 자, 요 스킨 같은 경우는 지금 비유 스킨이 되겠고요. 아까 보신 그 글쓰기 스킨 요거 같은 경우는 라이트 스킨이 되겠습니다. 자, 그누보드를 가보시면은 자, 보드에서 스킨 디렉토리에서 예, 보드 또 가보시면은 예, 제가 지금, 지금 쓰고 있는 스킨이 블랙 견적이라는 요 스킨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예, 리스트라는 스킨은 바로 자, 목록을 누르시면 나오는 요, 요 스킨, 요 스킨이고요. 자, 그리고 예, 예, 라이트라는 요 스킨은 라이트 점 피에이치피, 요 스킨은 예, 글쓰기를 눌렀을 때 나오는 지금 요 스킨이 바로 라이트 점 피에이치피입니다. 아, 그래서 요걸 수정하면은 여기서 보여지는 자, 요 지금 요 화면이 바뀌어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목록으로 또 가서 지금 요 부분, 자, 글을 실제로 읽는 부분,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자, 스킨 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자, 비유 점 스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비유 점 스킨 점 피에이치피 요 파일이 바로 예, 그 파일이 되겠습니다. 이 파일을 수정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방금 보시게 된 그 페이지를 수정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 페이지를.
자, 한번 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예, 어, 드림위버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자, design view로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떠한 뭐 어, design view가 안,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작업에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코딩에 익숙하시지 않은 분들은. 그래서 소스 코드를 분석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필드를 만드시려면. 자, 그래서 소스 코드를 분석을 하고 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예, 잡다구리한 것은 뭐 생략을 하고요. 예, 중요한 부분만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뭐 예, 우리가 지금 새로 필드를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예, 요 필드, 제목 필드 아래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목을 예, 카피를 하고 예, 붙여 넣어 보면은 자, 예, 제목이 위치한 웹페이지 내에서 방금 보여보신 이 부분이 예, 코딩되는 부분을 찾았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이 위치한 부분을 찾았어요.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은 티알이 시작되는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 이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가 바로 아까 보았던 그 제목 필드의 예, 부분입니다. 보면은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예, 제목이라고 해서 예, 테이블, 셀 태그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셀 태그의 스타일은 right head 공일이라는 예, 클래스 씨에스에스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 웹페이지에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보면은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이 예, 하나의 지금 티디라는 태그고요. 어, 셀입니다. 여기 셀. 여기 하나의 셀, 또 요게 하나의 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티디고요. 자, 그렇죠. 그래서 right 공이, right head 공일이라는 예, 스타일은 바로 예, 요, 요 글자의 어, 씨에스에스 값이 되겠습니다. 제목 요 글자에. 그리고 예, 보시면은 그 아래 위치한 요 부분이 바로 예, 그 제목을 입력받는 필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input class는 어, field라고 해서 field 전문 예, 씨에스에스를 쓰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스타일 같은 경우는 어, width 백, 백 퍼센트라고 잡혀 있고요. name은 wr subject라고 해서 이 name이 중요합니다. name 값이. name 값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요게 요 name 값으로 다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요 필드가 name 값으로 다루어져서 실질적으로 MySQL 디비에서 요 wr subject로 찾으시면은 제목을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아이디도 wr subject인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name도 wr subject 그리고 아이디도 wr subject입니다. 요거를 지금 마이에스큐엘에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제목이 W, 제목이 wr subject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예, 어, 마이, 어, 그누보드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와 있고요. 자, 지포 write 견적이라는 테이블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포 write 견적, 요 테이블이 바로 여러분이 여기서 자료를 입력하실 때 받는 요런 제목이라든지 뭐 이 분야 요러한 정보들을 저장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 여러분들이 뭐 입력을 하고 예, 확인 글쓰기를 눌러주시면은 요 예, 지포 write 견적의 데이터로서 행이 삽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그거를 어, 보시면은 여기 있죠? wr subject, 그렇죠? wr subject 아까 보여드린 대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뭐냐? 요 내용이 제목입니다. 제목. 제목이에요. 제목. 요것도 제목이고 제목. 그렇죠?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목입니다. 제목. 그래서 예, 그리고 뭐 item name은 제목, 요거는 뭐 required라는 옵션은 예, 요 필드를 요 필드 내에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으면은 예, 데이, 게시글 자체가 불, 등록이 불가능한 옵션입니다. required.
그래서 이 고객 게시판에 보면은 그러한 어 요거는 뭐 그런 어 여기 있네요. 그러한 필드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 그누보드에서는 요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자, 필드 위쪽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어, 하늘색 삼각형이 보이시죠? 자, 요게 바로 required, required, required가 예, 정, 예, 적용이 된 경우에 그 속성 값을 갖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자, 표시가 되어집니다. 또 required 필드가 조금 더 있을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어, 아, 지금 뭐 그거 하나뿐이 보이고 있지 않네요. 그래서 예, 요거 required라는 뭐 그런 것이고요. 그래서 예, 제목, 제목 부분에 예, 필드하고 예, 제목 부분의 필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 필드를 만들고 싶을 때는 요걸 갖다가 그냥 카피를 하시고 그 아래다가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요걸 갖다가 아, 그러면 예, 어떻게 되느냐, 어, 제가 그렇게 해서 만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아래에다가 어, 새 예, 선택사항을 이런 식으로 만든 것입니다. 카피해서 붙여넣고 해서 같은 방식으로 다 만들긴 만들었는데 보니까 이 요거 같은 경우는 텍스트 필드고 요거는 라디오 버튼, 라디오 버튼이죠. 그래서 이 부분만 살짝 에이치티엠엘 관련 좀 지식이 좀 있으시면은 무난하게 어렵지 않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부분을 뭐 이, 이 제목 번역 유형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건드리지 마세요. 통일성이 깨지니까 클래스는 그대로 내비두시고 자, 필, 그 타입을 갖다가 라디오로 줬습니다. 라디오. 그리고 checked 해서 어, 지금 요 라디오 값이 예, 체크가 디폴 어, 초기에 체크가 돼 있도록 하는 그런 옵션이죠. Checked. 그 value 해서 예, 일본어, 한국어. 요 라디오 버튼이 체크를 먹고 들어갔을 때 예, 입력이 그 디비에 입력이 되는 값이 일본어, 한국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name이 중요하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name, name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디도 중요하고요. name하고 아이디가 바로 MySQL 디비에서 실질적으로 예, 데이터가 들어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예, 그누보드에서 보시면은 게시판에서 쓰고 있는 그런 필드가 있어요. 어, 그런 어, 여, 그런 필드가 있는가 하면은 여분 필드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임의로 필드를 만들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필드가 있습니다. 여분 필드라는 것은 그누보드 아니 MySQL 디비 관리자 화면에 보시면은 자, 더블유알부터 시작해서 보이시는 요것이 바로 여분, 여분 필드입니다. 자, 마지막에 보이시는 요것이 바로 자, 요것이 바로 여분 필드입니다. 요것이 더블유알부터 시작해서 더블유 십까지 있죠. 요 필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임의로 필드를 만들어 주시고 예, name 값, 아이디 값을 더블유 구, 더블유 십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시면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필드를 얼마든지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여분 필드를 그래서 여분 필드를 예, 제대로 쓸 줄 아셔야 되고, 예, 여분 필드 같은 경우 name 값, 아이디 값을 자, 이렇게 지정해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 그 아까 자, 이 분야 일반 번역 분야 같은 경우는 지금 더블유알 십이라는 여분 필드를 쓰고 있고, 그리고 예, 번역 유형, 어, 번역 유형 요거 같은 경우는 예, 더블유알 구 요 필드를 쓰고 있습니다. 요 필드를 어, 그래서 코딩을 보시면은 실제로 그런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코딩에서 보시면은 자, 요 부분이죠. 더블유알 십, 그렇죠? 어, 지금 다 쳐버렸네요. 자, 더블유알 십, 더블유알 구 이렇게 여분 필드를 field name 값, 필드 아이디 값으로 지정을 해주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요것만 하시면은 나머지는 뭐 라디오 버튼이 뭐 여러가지 뭐 좀 복잡하긴 하지만 여러분들 조금만 에이치티엠엘 지식이 있으시다면 어, 요즘 요 정도는 뭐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해서 에, 이렇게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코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예, 요 라이트, 라이트하고 어, 비율을 어, 맞춰주셔야 됩니다. 비유 스킨. 그러니까 비유는 어, 쓴 게시글을 읽는 어, 그러한 스킨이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여기 또 보시면은 어, 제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목. 제목을 찾아보면은 자, 제목이 어, 지금 뭐 요거 같은 경우는 목록으로 가서 자, 제목이라고 없네요. 자, 그 글쓴이라고 찾아보겠습니다. 글쓴이, 예, 바로 여기 아래 있네요. 자, 글쓴이 해서 글쓴이, 등록일, 분류, 조회수, 글쓴이, 등록일, 분류, 조회수. 자, 이런 식으로 나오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예, 바로 자, 이 부분이 제가 예, 새로 작성을 한 만든 필드고요. 여분 필드로 만들었죠. 자, 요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예, 글을 쓸 때와 마찬가지로 마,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번역 유형 해서 예, 중요한 것이 자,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에이치티엠엘 기초적인 지식은 아, 아, 다 어, 이해를 하셨다고 생각하고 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셀이죠. 자, 번역 유형 셀입니다. 그리고 예, 다음 셀입니다. 옆에 셀, 예, 한 칸 예, 공백을 두고 있죠. 다음 셀이 중요합니다. 이 셀에서 바로 요런, 요런 식으로 비유하고 요 괄호 사이에, 꺾쇠 사이에 이 여분 필드의 예, 값을 넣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 부분이 바로 예, 번역 유형하고 여러분이 아까 어, 글쓰기 페이지에서 입력을 했던 그 여분 필드의 값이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분야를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똑같죠? 예. 예, 세 번째 셀 보니까 이런 식으로 비유라는 예, view하고 더블유알 십이라는 이러한 변수를 그대로 보여주는, 어, 피에이치피 구문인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바로 핵심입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자, 마찬가지죠. 뭐 번역 불량, 이것도 여분 필드입니다. 번역 옵션도 여분 필드를 사용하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음, 요런 모양을 만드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예, 여러분의 게시판에 여분 필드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